칠희 씨는 수희가 누군지 압니까? 우리 영감탱인데
제주할망 행자씨.
나는 여기 와서 이 팥빙수 먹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좋아하거든.
개매.
그래서 이걸 한 번도 나가 사드리지도 못하고 너나빠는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 먹을 때마다 아이 너나방도 이거 먹으시면 하는데 나만 먹으네.
안쓰러워? 응.
조금 마음의 가책을 느꼈죠.
아, 근데 뭐 아빠도 술 드시러 많이 다니는데 뭐 맛있는 거 많이 먹지.
그래 지난번에 있잖아. 그래서 먹고 뭐 짱을 먹었느니 뭐 먹었느니 마친 거 와서 자랑은 잘하는데 내가 한번 아 그러면 나도 짱어 한번 사줘보소.
응.
나도 돼지고기 소고기보단 짱어가 너무 좋은디 하나님. 그거는 우리 친구들이랑 가서 술안주로 먹었죠. 그건 아니 나니까. 아니 나도 한번 사주면 어떤 겁니까 그게. 그건 안 되나 하는 소리가. 에 당신은 많이 가서 먹지도 못하면서 그런다 하면서. 그러니까 나는 많이 먹을 수 있으다. 많이 먹을 수 있는데도 한 번씩 사줍소게. 그거 뭐 했죠. 칠희 씨는 수희가 누군지 압니까? 우리 영감탱인데 나가 짱어를 좋아하거든요. 아 좋아하는데 한번 사달라 사달라 해도 안 사주니까 나도 약 올라그네. 나중에 언제 한번 가서 나만 실컷 짱어 먹어야 되겠어. 수일씨 영감탱이야. 나도 응? 짱어 좋아한다고 당신만 좋아하는 거 아니야. 나도 좋아하는 거야. 작은 딸형 막내 딸형 와네. 요 팥빙수 먹고 난 당신 약 올라지. 먹고 싶을 거야. 그지만 할 수 없어. 이 먼 데까지 올 수 없잖아. 그래서 나만 먹어나 미안하다.